한국의 장기 투자 방향, 가장 잠재력이 큰 산업은 무엇인가? 한국 경제는 세계에서 가장 놀라운 성장 스토리를 가진 국가 중 하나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 일 인당 지디피가 백 달러 미만의 빈곤 국가에서 출발해 이천이십오 년 현재 일 인당 지디피가 약 삼십육 점 영영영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이는 연평균 칠 퍼센트 이상의 성장률을 유지한 결과죠. 이천이십오 년 한국의 명목 지디피는 약 일 점 팔칠조 달러로 아시아 사 위, 세계 십삼 위 규모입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 성장 둔화가 뚜렷합니다. 한국개발연구원 케이디아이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경제 성장률은 영 점 팔 퍼센트로 예상되며, 이는 건설 투자 부진과 수출 둔화가 주요 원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일 점 육 퍼센트로 회복될 전망이지만, 이는 인구 고령화와 글로벌 무역 불확실성으로 인한 잠재 성장률 하락, 이천사십 년 대말 일 퍼센트 미만을 고려할 때 구조적 변화가 필요하다는 신호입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장기 투자는 단순한 자금 배분이 아니라 한국의 신성장 동력을 찾는 전략이 됩니다. 정부는 국가성장펀드로 백조 원 이상을 에이아이와 전략산업에 투자할 계획이며, 이천이십오 년 에이아이 예산은 십 점 일조 원으로 전년 대비 세 배 증가했습니다. 서비스업이 지디피의 오십팔 점 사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산업이 삼십일 점 오구 퍼센트, 농업이 일 점 구구 퍼센트를 기여하는 구조에서 제조업 중심의 전통 강점이 에이아이, 반도체, 바이오 등 첨단 분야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 재생에너지, 바이오테크놀로지, 에이아이 로보틱스라는 다섯 개 주요 산업을 중점적으로 분석하겠습니다. 각 산업의 시장 규모, 성장률, 정부 지원, 글로벌 경쟁력, 투자 리스크와 기회를 데이터 중심으로 탐구하죠. 이 중에서 가장 잠재력이 큰 산업은 무엇일까요? 끝까지 함께 따라와 보세요. 먼저 한국 경제의 기초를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 섹터별 기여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제조업 지디피는 오백삼십 점 팔조 원으로 전체의 이십팔 퍼센트를 차지하며, 이는 반도체와 자동차가 주도합니다. 서비스업은 일 점 영영영조 원 이상으로 압도적이지만 고부가가치 창출은 여전히 제조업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수출은 전체 지디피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할 전망으로 반도체 수출만 백오십억 달러를 기록하며 전년 대비 삼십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는 에이아이 수요 폭증 덕분입니다. 반대로 건설업은 부진으로 성장률을 끌어내리고 있어 투자자들은 안정적 고성장 섹터로 눈을 돌려야 합니다. 이제 첫 번째 산업으로 한국의 국가적 자부심인 반도체를 분석해보죠.
반도체 산업은 한국 경제의 혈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 반도체 시장 규모는 이백오십육억 구천만 달러로 글로벌 시장의 십 퍼센트를 점유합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디알에이엠 시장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장악하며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디알에이엠 점유율은 삼십육 퍼센트로 삼성을 처음 앞질렀습니다. 이 산업은 지디피의 구 점 일 퍼센트를 기여하며 이천이십오 년 팔월 수출만 백오십억 달러로 전체 수출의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성장 동력은 에이아이와 데이터 센터입니다. 글로벌 반도체 시장이 이천이십오 년 칠 점 영영영억 달러로 확대될 때 한국의 메모리 칩 수요가 삼십 퍼센트 이상 폭증할 전망입니다. 정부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육십삼억 달러를 투자해 클러스터를 구축하고 K칩스법을 통해 세제 혜택을 확대했습니다. 깊이 들어가 보니 한국의 강점은 메모리 반도체에 있습니다. 난드 플래시 칩 판매에서 삼성과 에스케이가 글로벌 일, 이 위를 다투며 이천이십오 년 생산 용량은 칠백십만 웨이퍼, 월로 이천삼십 년까지 두 배 증가할 계획입니다. 에이아이 칩 수요로 에이치비엠, 고대역폭 메모리, 매출이 백오십팔 퍼센트 증가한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사례처럼 이 산업은 수익성이 높습니다. 투자 관점에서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기준 사 점 영영영억 달러를 넘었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에이아이 붐으로 주가 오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글로벌 공급망 재편으로 미국과의 삼 점 오영영억 달러 투자 협정, 반도체 중심, 이 체결되면서 해외 생산 확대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리스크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중국의 저가 경쟁과 미중 무역 전쟁으로 관세가 십오 퍼센트로 인상되면 수출 타격이 오 퍼센트 이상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에너지 소비가 막대해 재생에너지 전환이 필수적입니다. 삼성의 재생에너지 사용률은 삼십 퍼센트에 불과해 이공삼공 년까지 백 퍼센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투자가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기적으로 반도체는 한국 투자의 안전판입니다. 이천이십오에서 이천삼십사 년 씨에이지알 칠 점 구 퍼센트 성장으로 시장 규모가 이 점 사칠사억 달러에 달할 전망이니 이티에프나 관련 주식을 통해 포트폴리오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배분하는 게 현명합니다. 이 산업이 한국의 장기 성장 엔진이 될 가능성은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전기차, 이브이, 배터리 산업입니다. 한국은 글로벌 이브이 배터리 시장의 삼십 퍼센트를 점유하며 엘지 에너지솔루션, 에스케이온, 삼성 에스디아이가 주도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 이브이 배터리 시장은 구십오억 이천만 달러 규모로 이천삼십 년까지 이백억 달러로 성장하며 씨에이지알 십육 퍼센트를 기록할 전망입니다. 이는 정부의 그린 뉴딜 정책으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백삼십만 대 이브이 보급 목표 덕분입니다. 이브이 생산 비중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 퍼센트로 이십 퍼센트까지 확대될 예정입니다. 글로벌 수요에서 한국산 배터리의 점유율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기준 사십 퍼센트로 씨에이티엘, 중국을 앞지릅니다.
이 산업의 매력은 공급망 통합에 있습니다. 현대 기아가 이천삼십 년까지 일 점 팔공영억 달러를 이브이에 투자하며 배터리 생산 용량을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삼십 년로 세 배 늘립니다. 에스케이온이 용량은 이천이십오 년으로 확대되며 삼성 에스디아이는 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아의 상용 이브이 공장 착공처럼 국내 생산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투자 수익률로 보면 엘지 에너지솔루션의 이천이십오 년 매출 성장률은 이십오 퍼센트로 예상되며 글로벌 파트너십, 테슬라, 지엠, 이 안정성을 더합니다. 정부 보조금과 충전 인프라 확대, 이천이십오 년 이브이 당 충전기 일 점 오 배로 시장이 폭발적입니다. 리스크 측면에서 중국의 저가 엘에프피 배터리 경쟁이 치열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글로벌 수요 저점 후 회복되지만 한국 기업의 공장 가동률은 오십 퍼센트에 그칩니다. 또한 원자재, 리튬, 가격 변동성이 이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러나 아이알에이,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혜택으로 미국 투자 확대가 이뤄지며 이천삼십 년까지 십이 퍼센트 글로벌 시장 점유 목표가 현실적입니다. 이브이 배터리는 에너지 전환의 핵심으로 장기 투자 포트폴리오에서 십오에서 이십오 퍼센트 비중이 적합합니다. 이 산업의 잠재력은 반도체와 맞먹거나 그 이상일 수 있습니다. 이제 재생에너지로 넘어가 보죠. 한국의 에너지 믹스에서 재생에너 비중은 이천이십오 년 십 퍼센트 미만이지만 이천삼십 년 이십 퍼센트 목표로 급속 확대 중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재생에너지 시장은 팔십칠억 달러 규모로 씨에이지알 십이 점 사 퍼센트 성장할 전망입니다. 정부는 이천이십오 년 예산으로 일 점 육팔조 원을 배치하며 해상풍력 십이 기가와트, 태양광 삼십 기가와트를 추진합니다. 새만금 부유식 태양광 프로젝트는 이천이십오 년 가동으로 백만 가구 전력 공급을 목표로 합니다. 강점은 기술력입니다. 포스코와 에스케이 이엔에스의 전남 해상풍력 프로젝트처럼 씨씨에스, 탄소 포집과 결합된 혁신이 돋보입니다. 이공삼팔 년까지 청정에너지 용량 백이십일 점 구 기가와트로 네 배 확대 계획으로 지디피 기여율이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할 겁니다. 투자로는 이천이십오 년 해외 투자 육백삼십구억 달러 중 사십 퍼센트가 북미 유럽 재생에너지로 향합니다. 주식으로는 한화솔루션의 주가 사십 퍼센트 상승이 예시입니다. 리스크는 그리드 업그레이드 지연과 민원입니다. 풍력 프로젝트 지연이 잦지만 이천이십오 년 알피에스 재생에너지 공급 의무 이십 점 오 퍼센트로 강제됩니다. 장기적으로 에너지 안보, 화석연료 수입 구십팔 퍼센트를 고려하면 필수 산업입니다. 포트폴리오 십에서 이십 퍼센트 추천. 특히 그린본드나 이티에프를 통해 바이오테크놀로지 산업은 한국의 미래 먹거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바이오 시장은 이백삼십일억 구천만 달러로 이천삼십 년 이백육십일억 달러 CAGR 이 점 사 퍼센트 성장합니다. 하지만 바이오파마는 십일 점 삼 퍼센트 씨에이지알로 폭발적입니다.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에피스의 유전자 치료가 주도하며 이천이십오 년 일 분 기 licensing deal 이십삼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ADC, 항체약물접합체, licensing만 십사억 달러로 삼십구 퍼센트 증가, 엘리 릴리와 지에스케이의 억대 딜이 쏟아집니다. 정부의 바이오 이코노미 이 점 영으로 이천이십오 년 알앤디 삼 점 육칠조 원 투자, 국가바이오위원회 출범으로 글로벌 오 위 목표입니다. 서울은 임상시험 일 위 도시로 이천이십오 년 신약 발견 일 점 삼공영 건, 글로벌 십 퍼센트입니다. 투자로는 유한양행의 FDA 승인, 폐암 치료제처럼 주가 오십 퍼센트 상승 사례가 많습니다. 리스크는 정치 불안정, 윤석열 탄핵 영향, 과 IPO 지연입니다. 그러나 아시아 게이트웨이 역할로 이천이십오 년 out-licensing 오십일억 달러 증가가 긍정적입니다. 포트폴리오 십오 퍼센트 비중, 바이오 ETF 추천. 마지막으로 AI robotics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AI 시장 삼 점 사삼조 원, CAGR 사십이 퍼센트로 이천삼십삼 년 일 점 칠오팔억 달러입니다. 정부 삼 점 사구영억 원 투자로 서른 개 프로젝트 추진, 휴머노이드 로봇과 자율주행이 핵심입니다. 로봇 산업 투자 이천이십삼 년 일조 원 이상, 이천이십오 년 AI 로봇 시장 이백구십육억 원입니다. 케이티위 마이크로소프트 협력, 엘지위 AI 로봇 큐나인처럼 생산성 향상이 핵심입니다. KOSPI 목표 삼 점 칠공영으로 상향, 에이아이가 성장률 삼 퍼센트 끌어올릴 전망입니다. 리스크는 규제, AI 기본법 이천이십육 시행, 지만 잠재력 무한합니다. 이 다섯 산업 중 가장 잠재력이 큰 것은? 제 분석으로는 반도체입니다. AI, EV, 바이오가 모두 반도체를 기반으로 하며 안정적 성장과 정부 지원이 압도적입니다. 하지만 다각화가 핵심이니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를 추천합니다. 결론적으로 한국의 장기 투자는 첨단 산업으로의 전환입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이 섹터들이 GDP 오십 퍼센트 이상 기여할 겁니다. 여러분의 투자 여정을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공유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주제로 만나요. 감사합니다.